네, 산새 소리가 아주 아름답게 들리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또 새벽 기도를 마치고 수련차 또 산을 좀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네, 아침을 반기는 새소리가 아주 정겹게 들리네요. 네, 여러분들도 오늘 아침 새로운 출발하는 월요일이네요. 월요일이 따로 있고 일요일이 따로 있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구분을 해놨으니까 또 활기차게 한 주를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좋은 기운 받으시고 또 주변에 제가 또 여러 가지로 기도드려야 될 분들도 많고 해서 특히 병고에 지금 터널 속에 계신, 병고의 터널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. 네, 이 아침 기운 받으시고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자, 여러분 오늘도 하루 아름답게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